2010년 모하비입니다. 2010년 모하비. 2010년 모하비. 도어 요거 캐치가 이게 이미 벌어져 있어. 크롬도 까져 있지만 이미 벌어져 있어. 이렇게 걸레야. 요거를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요거를 분해하는 법 알려드릴게요. 교체해야지. 이게 모도시가 아니라 모도시. 중립이 안 돼. 중립이. 모도시가 안 되니까 이렇게 딱딱딱 이게 안 돼. 이게 뭐냐 이게 구즈넥. 구즈넥이 뭐야? 구즈넥. 오리모가지. 구즈넥이라고 하지. 이런 데 뜨면은 무식한 걸 뜨면 이렇게. 그래서 제껴져 이렇게. 뜯을 때 그래서 이렇게 얇은 걸로 제끼는 거야. 무식한 헤다로 하는 게 아니라. 헤다로 했다 뭐가 된다? 부서져 버리지. 깨지거나. 쳐다봐. 신기한가 봐. <laughs> 신기한가 봐. 유튜브 시대인데 유튜브 하는 거지 뭘 쳐다봐. 뭐 쳐다보는데. 예. 이 전 사람이 이거 피스 안 맞다고 아무거나 껴놨어요. 이러니까 개돼지야 이거. 개돼지 새끼들. 그래서 피스 이것도 이제 좀 새 거를 껴주고 깨끗한 거지. 새 거가 아니라 깨끗한 거. 특히 뭐 딱히 어려운 건 없고 요 두 개가 뜯으면 끝난다는 거야. 그 다음에 이제 쏙 훑어보고 없으면 이제 제끼는 건데, 제낄 때는 손톱을 뜯으면 안 되니까 근데 이제 이런 쇠, 네, 쇠 해라 이거. 예, 스댄 거 이거 두 가지가 있는데 이거 10,000원짜리는 쓰레기고 10,000원짜리는 부러져요. 이거 15,000원짜리는 튼튼하고. 자, 아래에다 집어넣고, 아래 보면 이렇게 홈이 있어. 홈, 이렇게 홈이 이거 보이죠? 홈 두 개, 홈이 보이잖아. 홈에다가 넣어서, 도레바가 굵은 게 있었는데 누가 세배 갔어. 아, 제껴 이렇게 제끼면은 된다. 이렇게 쑥쑥 쑥쑥 빠진다. 그래서 제끼고 빠져. 한번 뜯었던 차라서 쉽네. 또 시트 개조하느라 뜯었나 보네. 그래서 이제 여기다 트위터 이것도 요 자리도 이렇게 일자로 꾹 눌러서 빼면 되고, 제껴서 들어 올리면 끝. 제끼고 빼면 끝. 그리고 제끼고 이제 문 내리고 하는 거지 항상. 이 차가 참 매력적인 게 스피커 바꾸기가 편하다는 거. 이 차가 참 쉬워. 되게 매력적이었어. 이 차가 되게 매력적이야. 뭐 이 오디오 개조가 편해 이 차는. 기본형이나 풀이나 잘 만들었어요.
이게 좀 잘 안 빠지네. 안 빨 때는 뭐 이대로 해야지 뭐. 어렵지 않아. 예. 풀어서 하면 돼. 스피커도 이렇게 피스로 조여져 있어. 이때 나온 차들이 편하지. 요즘처럼 일체화가 아니라서 편해. 그냥 뺐다 박아버리면 돼. 이때 나온 차들이 좋지, 모하비. 근데 어차피 얘는 주문을 해도 어차피 얘는 이 스피커는 이제 아마 일체형 나올 거야. 이때 당시에 이렇게 아무리 잘 만들었어도 이 부분은, 요 부분은 리벳인데 무식하게 리벳으로 조여놨는데 이쪽은 또 이게 스피커가 피스로 박혀 있어요. 여긴 다 피스로 박혀 있다고. 너무 좋지. 이쪽은 리벳이야, 무식하게. 그래도 이쪽은 피스로 박혔으니까 이건 빼면 바꿔치기가 용이하다는 거. 응? 입맛대로 돼. 좋은 차야. 뜯은 김에 스피커도 바꿨으면 좋겠다. 아, 상태 안 좋아. 이렇게 지나가지 쳐다보는 거 신기하게 사람들이 말이야. 유튜브 21세기인데 그러면 씨발 뭐 하냐? 지들 하지 하라면 하지도 못하는 것들이 말이야. 어? 무식한 새끼들. 아, 여기서 같이 이 살아 숨쉬는 내가 힘들다 진짜. 아. 자, 그래서 이렇게 해서 요거 땡기고 빼면 되는 거야 이렇게. 저 얘만 나오면 좋은데 이게 뭐가 문제냐? 얘 봐봐, 여기. 여기가 부러졌어. 이게 부러졌어. 이렇게 부러졌다고. 부러졌어. 이건 또 고쳐보겠어. 이따 고쳐갖고 내가 또 팔아 먹어야지. 네. 그 다음에 여기다가 또 딱 때려 박으면 되네. 플라스틱까지 여기다가 틀린 게 이 플라스틱 이식을 시켜야 돼. 이게 또 일이네. 이게 또. 이게 또 일이야. 네, 요거는 또 이제 또 차에 계산하면 안 되니까 여기에 이제 문제가 뭐다? 문제가 생겼네. 이렇게 당겨서 간단해. 이거 어렵지 않아. 당겨주면 이탈되는 거야. <laughs> 간단해. 당기면 이탈돼. 깨진 거는 잘 보관하고 또 이렇게 모양대로 또 꽂으면 돼. 간단하네 그냥. 무슨 일제차 만지는 것 같아. 어? 너무 좋아. 딱 끝나 이렇게. 이렇게 붙었으면 좋은데 요즘 차들은 또 더에 붙어 나오더라고. 이러면 이제 이게 이제 낭비지. 낭비가 되는 거지. 몇 다 꼽아주면 딱 끝나는 거야. 그래서 여기서 이제 나온 볼트, 응? 피스지, 피스. 그 피스라고 하는데, 피스를, 예. 야, 이 사람들, 피스. 야, 이렇게 하나, 6개를 박아줄 거예요. 좀 이렇게 좀 이질감이 있네, 이렇게. 피스가 새로 박았나 본데, 좀 이질감이 있어요, 이렇게. 그래서, 6개를 새로 박아주고. 안녕하세요. 도어캐치요, 이제. 일이 없으니까 이런 거라도 해야지. 그래서 여기다 이제 박아요, 이제. 예? 박아서 마무리 하자고. 하나 박고, 하나 박고, 마무리하고, 여기다가 이렇게 껴서, 이제 당겨서, 하나는 이게, 하나 아래쪽은 이렇게, 예, 힘을 많이 받네. 이게 이 부분이 부러졌구만. 이렇게 해서 여기다 이제 이렇게 당겨야 되는데, 야, 이게 뭐 안 맞아. 어? 왜 안 맞아? 어? 됐다. 어? 당기면, 예, 됐어요. 예, 됐고, 봐봐, 여기 붙여줘봐. 여기를 이렇게 당겨주면 끝나는 거예요. 예. 다 잘 꼽혀 있고, 이제, 예. 여기서 이제 요거는 잭은 올려주고, 이거만 꺾어주면 돼. 요거 잘 됐나 하긴 요거만 되면 잘 된 겁니다. 짜잔! 이거 꼈어요.
어? 생각보다 어떻게 끼셨어요?
예, 뒤에가 좀 떴더라고요.
아, 그래요?
예, 그래서 그거를 좀 쳤어요.
아, 아,
망치를 치고 닫아서 꼈. 젖병이 쳤네.
아유,
근데 라디오 감도도 괜찮은데요, 보니까 117 잡히고 기독교 방송 잡히면 된 거예요.
그래도 돼요.
예, 80좀 잡히고. 성능은 더 뛰어나진 않지만 모양은 뽀대나네.
아유, 아유, 시원하네.
예.
산 거예요?
시원해.
저도 뭔가 그래도
그러니까 원래 좀 이게 된다고 자신감 있게 하면은 이게 안 돼. 근데 안 된다고 했으니까 잘 된 거예요. 그렇죠?
그 블랙박스도 한번 봐주세요. 그 상시전원 그거 해가지고 어떻게 해야 될 것 같아요.
바꿨으면 좋겠어요.
예?
네.
블랙박스요?
그리고 이 뜯어보니까 이 스피커도 상태가 안 좋아요.
그렇긴 하죠.
네. 근데 바꾸면 되게 좋아요. 뭐 돈도 많이 안 들어가니까. 예. 뭐 제가 했지만 잘한 것 같은데요.
아,
예. 그러니까 일할 때 그냥 노무현 말대로 몇 개나라고 막 이래야지.
네.
알아서 하게끔. 그렇잖아요. 예? 이거 뭐 의심하면 못해 일을. 어? 전화 가게로 한번 전화가 왔는데 또 핸드폰 또 한 번 온 거야, 손님이.
아,
전화로 예약해놨는데 핸드폰도 전화 와서 더 싼 집을 알아보고 있대.
아,
그래서 내가 하도 내가 그래서 더 싸게 준다고 얘기를 했어요. 예, 왔더라고. 그래서 한마디 했어, 내가. 이중계약 하지 말라고. 제일 싫어하게 이중계약이니까. 이중계약하면 어떡하냐고. 물건을 예약해놓고 갖다 놨는데 안 오는 거야.
그렇죠. 안 오면
만약에 이 샤크 이런 안 때라라면은 팔아볼 수 있지만은 이런 도어캐 치면 어떡할 거야.
못 팔죠.
같은 사람 와야 돼. 심지어는 내 여기 가게 임기 내에 못 팔면 못 파는 거고, 그치? 맞지? 임기 내에 팔아야 되는데, 개 같은 거. 유튜브 갔어요? 블로그 보고 왔어요?
아, 저는 회사가 잘하는 거예요.
그냥 왔어요, 그냥?
인터넷에 찾아보고 그냥 오늘 와야겠다 싶어갖고.
아, 그렇게 와야 되는 거예요. 예. 유튜브 보고 오시는 분도 있어요.
아, 그래요?
사장님이 그 샤우팅 때문에, 어때? 샤우팅 때문에. 샤우팅 보고 왔대, 샤우팅.
아니, 저는 이쪽 길 자주 왔다 갔다 하니까.
예. 야, 그 아저씨 대단하네, 아까 그 아저씨. 다음 대통령은 정세균이래네. 그러면 뭐다?
그래요?
도로 문재인. 문재인 순한 맛. 맞죠?
아,
이게 왜 망가졌느냐? 이게 좀 모도시가 안 되잖아요.
네.
모도시가 안 된 이유가 보여드릴게요. 여기에 부러져갖고 이게 힘 받는 게 이게 부러졌고, 여기 부러졌고, 이게.
아, 그러셨구나.
그래서 내가 한번 이걸 본드로 붙여보겠다 마음 먹었는데, 봐봐요. 이제 모도시는 또 돼, 이제 빼면은 되는데, 뭐가 된다?
네.
여기서 연골 하나 빼낸 거야, 그냥. 그러니까 이걸 다시 붙인다고 한들 이게 약한데 이게 또 도로 부러지죠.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좀 아쉬운 게 이게, 아, 좀 이게 좀 합금을 만들어야 되는데 이거를 그냥 플라스틱 만드니까 이게 그냥 부러진 것 같아.
아,
예. 이게 딱딱 쳐야 되는데, 예.
그래도 뭐 10년 탔으니까.
예, 이게 힘이, 예, 그쵸.
예.
그게 맞는 거예요. 힘이 다시 망가지는 게 당연한 거 아니에요?
네, 아, 그렇죠.
나보고 왜 망가지니? 그래서, 아니, 그러지 말고 저기 정주영한테 물어보라고, 정몽구한테 물어보던가. <laughs> 왜 나한테 물어보지랄이야. 일단 됐고요. 또 오늘 뭐 어떻게, 뭐 작업, 샤크할 때도 한번 찍어줘. 샤크할 때 나도 한번 찍어줘, 자기야.
안, 사장님이 찍으셔야 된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 돼. 이렇게.
어떻게 오늘 뭐 내가 안 된다고 했는데 내가, 예, 안 되면 되게 하지 못해 내가.
아유,
그렇지만은 안 된다고 하고 되게 할 수는 있어요. 예. 몇 점입니까?
100점입니다.
100점이요? 야, 예. 솔직히 아까 그거는 솔직히 저거예요. 이거 보니까 순정 맞아요. 써있잖아요. 현대모비스라고.
돼 있어요?
예.
그 붙어 있긴 붙어 있더라고, 태그는. 스티커처럼 붙여는 있는데.
맞아요. 이거 순정이에요, 순정.
근데, 개조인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요것도 요 안에다가도 또 물 새지 말라고 실리콘 싸놨어요.
아, 감사합니다.
약간 좀 펴드리고, 예.